네, 어서 오십시오. 환영합니다. 우선 총리 취임을 축하드립니다. 어, 저희가 여러 번 지적한 대로 소득주도 성장, 탈원전 이런 정책들이 우리 경제를 어렵게 하고 있는데 잘 좀 정리를 하셔서 우리 경제가 좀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고, 그 총선이 곧 다가오는데 지금 특정 정당의 의원들이 선거관리 부처에 뭐 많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공정선거가 되겠는가는 그런 우려가 많이 있는데 공정선거 시비에 좀 그 걸리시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잘 챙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, 예. 우리 대표님께서 이제 총리직을 잘 수행하셨는데 이제 선임자로서 어, 좀 잘 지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무엇보다도 이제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있고, 또 그런 점 때문에 에, 이제 이런저런 논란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제가 아, 총리직을 수락을 했습니다. 더 큰 성과로 어, 그런 걱정을 상쇄할 수 있도록 꼭 어, 국민에게 힘이 되는 정부가 되도록 어, 최선을 다할 작정입니다. 이제 앞으로 한 삼 개월 후에 총선거가 있기 때문에 저 자신은 물론이고 어, 선거 관련 부처의 국무위원들이 특별히 유념해서 혹시라도 어, 국민 여러분들께 또 어, 야당에 걱정을 끼쳐드리는 일이 없도록 어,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겠습니다. 이십 대 국회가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국회의 많은 현안들, 특히 입법, 어, 발의된 법안들이 계류 중입니다. 시급한 민생 현안이나 또 국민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, 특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데 꼭 필요한, 어, 법안들에 대해서는 국민의 관점에서 대승적으로 잘 도와주시기를, 어, 부탁드리겠습니다.
경제를 살리는 데 필요한 다른 정책이라고 하면 어떤 것이든지 저희가 적극적으로 협력할 것입니다. 그런데 바른 정책이지라고 보기 어려운 이런 정책이 추진되면 그런 지적을 할 수밖에 없고, 그런 지적에 대해서는 냉정하게 잘 좀 판단하셔서 고칠 거는 고쳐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.
비례 자유한국당 신청을 선관위 했습니다. 초기에 선관위에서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등록을 했는데 사후에 그건 안 된다 이런 결정이 났어요.
음.
이렇게 입장을 번, 번복을 했는데 이런 일들이 이제 선거 과정에서 다시는 나와서 안 된다.
그 선관위는 독립적인 헌법기관으로 봐야 되죠. 자세를 번복한다든지 그런 일은 불필요한 오해를 살 소지가 있기 때문에 잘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을 어, 우리
앞으로 하여튼 여러 어려움들이 많이 있을 때, 텐데 잘 협력해서 헤쳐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